오늘 성경을 보겠습니다. 성경은 누가복음 24장 50절에서 53절인데요. 여러분들도 화면 보시고 마음에 말씀을 새겨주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전역하는 군중병을 배웅하기 위해서 부대에 갔습니다. 정문에서 멀리 본관에 오르는 언덕을 바라보니 만발한 진달래가 눈에 띄더군요. 그때 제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봄은 돌아와서 이렇게 꽃을 피우는데 우리는 언제 다시 모여 예배드리나 하는 먹먹함이 찾아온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다시 모여 예배할 때 주실 은혜와 복을 생각하니 마음에 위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성경을 볼 때마다 알고 싶고 말하고 싶은 것이 너무 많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많은 관심이 갑니다. 오늘은 교회에서 잘 살펴보지 않지만 신앙의 참된 의미를 깨우치는 중요한 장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잘 알지 못했던 부활의 예수님을 새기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80일간의 세계 일주라는 소설을 아시지요? 프랑스 작가 질베른이 1873년 발표한 소설입니다. 이 작품은 영화로 만들어져서 1956년도에 아카데미상을 받았고요. 이후에도 여러 영화와 애니메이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저는 2004년도에 제작된 성룡 주연의 영화를 흥미있게 본 기억이 있는데요.
By my calculations, I could travel around the world in exactly 80 days. Well then, Fogg, a wager.
영국 신사가 하인과 함께 80일간 세계를 일주하는 내용입니다.
£10,000. I'll take your wager!
이들은 기차와 배를 이용하여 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며 세계 일주를 성공하게 되는데요.
We're going to stop Fogg by any means necessary! Why the devil are we stopping? You really believe we can succeed?
사실 오늘의 설교와 이 소설 내용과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
Yes. We'll fly to London. Are you sure? No!
제가 이 영화를 이야기하는 이유는 제목에서 오늘 설교 제목을 차용을 했고 82라는 숫자에 신앙의 의미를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목은 80일간의 부활여행입니다. 부활절을 기점으로 사순절 40일 그리고 후에 40일에 대한 신앙적 의미를 살펴보는데요. 교회는 사순절을 잘 지키고 있지만 부활 후에 40일은 아무 의미가 없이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사순절 기간에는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 부활을 생각하면서 묵상과 금식, 참회를 하면서 경건하게 보냅니다. 그러나 부활절 예배를 마치고 나눠준 계란을 먹으면 급격히 예전의 모습으로 되돌아갑니다. 부활절 계란을 먹고 신앙이 나태해지죠. 교회는 다시 급격히 요란해집니다. 부활의 의미를 되새기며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려는 각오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부활 후에 40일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40일 동안 지상에 머물러서 여러 행적을 보여주셨는데요. 우리는 그 신앙 여정을 따라서 신앙의 의미와 방향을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한 사실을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부활의 기쁨을 즉시 노래할 수 없었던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서 환호를 지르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부활이 믿음으로 자리 잡기까지 시간이 필요했던 거죠. 개인에 따라서 편차가 있을 수 있지만 신앙 공동체 안에서 부활의 예수님이 자리 잡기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의 주요 사역을 살펴보면 하늘 노래나 징후가 있었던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했을 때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는 천사의 노래가 있었고요. 예수님께서 침례 받았을 때에는 하늘이 갈라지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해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고요. 예수님께서 광야 시험을 마쳤을 때는 천사가 내려와 수종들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중요한 부활 사건에는 아무런 노래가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휘장은 찢어졌다는 기록은 있지만 왜 이렇게 조용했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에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왜 그런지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지만 3일 만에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그 부활이 정착하는데 40일이 걸렸습니다. 우리가 부활의 축제를 즐기기 위해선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겠다는 각오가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는 장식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세상에서 져야 할 책임인 거죠. 저는 세상에서 가장 재수 없는 사람이 죄 없는데 죄를 뒤집어 쓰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은 사람, 그 역시 재수 없는 사람이었죠. 그 많은 사람 가운데 선택된 왕 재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구레네 사람 시몬은 못하겠다고 할 수 있었지만 싫은 내색 없이 포기하지 않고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그의 헌신은 사형수의 짐꾼이 아닌 인류를 구원한 예수님의 수고를 감당하는 축복이었습니다. 당시 로마의 사형제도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야 할 사람은 자기가 매달릴 십자가를 직접 지고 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럴 수 없었죠. 로마 군병의 각 행위로 인해서 심신이 매우 피곤해 있었습니다. 십자가를 맬 힘이 남아있질 않았던 거죠. 예수님께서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니까 로마 군인들은 답답했던지 구경하던 사람 가운데 한 명을 선택해서 십자가를 대신 지게 했습니다. 그 사람이 시골에서 올라온 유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었는데요. 그는 억지로 십자가를 짊어졌지만 기꺼이 십자가를 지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생각해보면 어처구니 없고 억울한 노릇이었지만 구레네 사람 시몬은 아무 군소리 없이 주어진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예수님을 언제 보았는지 한 번도 볼 기회가 없었을 텐데요. 그는 예수님 때문에 졸지에 사형수의 짐꾼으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진 십자가는 축복의 은혜가 되었죠. 이렇게 억지라도 신앙을 감당하면 하나님은 그 사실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구레네 사람 시몬의 수고를 기억하시고 그와 그 가문을 높여주셨죠. 초기 교회가 자리 잡고 성장하고 부흥하는데 그 가족과 후손을 들어 쓰셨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창립 멤버로 그는 교사가 되었으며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여 그 아내와 아들도 신실한 신앙인이 되었습니다. 아들 루포는 초대교회의 감독이 되었고요. 전도자 바울 사도는 루포의 어머니, 즉 시몬의 아내를 어머니라 부를 정도로 하나님은 복을 주셨습니다. 성경학자들은 기독교를 공인한 로마 콘스탄틴 황제가 시몬의 12대 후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용사 여러분, 여러분도 믿음의 가문을 세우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출애굽기 20장 5절을 보면은 죄는 3, 4대까지, 은혜는 1000대까지 이른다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조상의 죄를 후손들에게 묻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나쁜 영향이 미친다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좋은 영향은 좋게 후손들에게 임한다는 사실이죠. 여러분도 결혼하여 가정을 이루면 여러분의 자녀 또한 먼 후손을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여러분들의 가문이 또한 여러분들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억지 신앙생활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여러분이 억지로 드리는 예배, 억지로 하는 성경 공부, 억지로 하는 봉사와 헌신, 이거 하나님께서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억지도 다 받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다 보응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할아버지, 아버지가 신앙인이라면 가문의 신앙 승계하시고 또한 아직 믿는 가정이 아닌 용사가 있다면 여러분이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일대가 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근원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노래가 없었습니다. 40일 동안 노래가 끊겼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시는 동안 잔치, 축제라도 했어야 하는데 예수님은 조용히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늘 노래하는 분이었습니다. 고난 받으실 때도 하나님께 찬미를 드렸고요. 또한 십자가 상에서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하면서 시편 22편 1절을 노래했습니다.
이렇게 찬미하셨던 예수님께서 노래 없이 그냥 하늘에 올라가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부활 후 침묵의 시간이 계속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제 생각은 예수님의 부활을 찬미하기에 앞서 너희는, 교회는 십자가상의 예수님의 고통을 보라라는 의미와 부활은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쉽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부활을 믿을 때에 노래할 수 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부활 이후에 기뻐하며 노래를 불러야 하는데 낭망, 혼란, 회의가 찾아왔고요. 그 실망감이 컸기 때문에, 기뻤기 때문에 회복하는데 그만큼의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제자들을 윽박지르지 않고요, 책망하지 않고요, 정신 차릴 때까지 기다리시며 부활의 확신을 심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게 된 제자들 역시 너무 예수님께 미안하고 송구스러워서 그 기쁨을 표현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미안해하고 어떻게 할지 모르는 제자들에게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자고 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다시 만나자고 했을까요? 그것은 처음 만난 장소에서 새 출발하자는 새로운 다짐의 시간을 갖기 위한 예수님의 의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40일간 제자들을 찾아다니시면서 실망하고 좌절한, 아울러 부활을 믿지 못하는 예수님에게 미안해하는 제자들을 만나주시며 믿음을 온전하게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부활을 완전히 정리하신 후 하늘로 올라가셨는데요. 그것이 오늘 읽은 성경의 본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마음의 평정을 되찾았고 부활의 예수님을 확신하고 잃어버리는 기쁨을 되찾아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하늘에 오르시는 것을 바라보게 되었고요. 날마다 모여서 함께 찬송하는 진정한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회복된 믿음을 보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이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고요. 모두 복음을 증거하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으로 순교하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여러분의 형식적인 찬양이 아닌 믿음의 고백을 듣고 싶어 하신다는 사실을 가슴에 새기는 오늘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맺습니다. 사순절에만 형식적으로 참여하다가 부활주일에만 요란한 그리고 한순간에 사그러지는 우리의 신앙이 아닌 80일간 부활 여행을 완수하는 우리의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행의 최종 목적은 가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안전하게 집으로 와가지고 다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는 거죠. 우리의 신앙여정, 부활하신 주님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다시 돌아와 사는 것입니다. 아울러 다시 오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나태한 신앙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오실지 먼 미래에 오실지 알 수 없지만 지금 당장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경각심을 가지고 신앙에 더욱 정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행을 떠나는 마음으로 신앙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 길은 sometimes Sunday 크리스천이 아닌 24시간 365일 everyday forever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구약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을 강조하지 않지만 신약은 그리스도처럼 되는 것을 강조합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내가 예수님처럼 되는 것입니다. 작은 예수가 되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억지 믿음 생활에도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여서 늘 순종하시고 이왕 자발적으로 순종하여 즉시 즉시 응답받고 형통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